요즘에 에, 얼굴 중에서 조금 신경 쓰이는 부분이 좀 있어요?
저는 여기 심부볼이 조금 신경 쓰여요.
어디? 음. 잠깐 내 얼굴 좀 만져봐도 되나요? 응. 음. 볼처짐이라고 느껴지는 것 같아요. 그죠? 어, 지금 혹시 나이가 몇 살 정도 됐죠?
저 스물일곱입니다.
혹시 뭐 다른 시술을 좀 한 거 있어요?
리프팅은 많이 해봤어요. 울세라랑 인모드, 슈링크.
근데 본인한테 안 맞는 건 아니지만 볼살 자체가 조금 넓게 보이면서 턱 쪽으로 가는 라인이 너무 급경사를 이룬단 말이죠. 그러니까 턱만 좀 외롭게 보이고. 네, 그래서 그 라인 자체, 그 부분을 조금 좀 잡을 수 있는 저희 병원에 있는 그 레이저나 초음파 아니면 또 고주파 뭐 이런 걸 이용해서 콧대를 넓게 보이지 않게 시술을 조금 해줄 거고요. 그다음에 얼굴 라인이 갑자기 넓어졌다 확 꺾어지니까 그 라인을 내가 조금 좀 만들 거고, 턱은 앞으로 내가 조금만 뺄 거예요. 턱을 앞으로 조금 빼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이미지 그렇게 좀 얼굴을 좀 만들어 드리려고 합니다.